이게 술안주로도 끝내줘. 술 좋아하시는 애주가 분들은 정말
와, 이게 설경이다. 설경이 여기다 맥주 한 잔 먹으면 크, 좋을 텐데.
아, 맥주 한 잔.
맥주 한 잔 할까? 뭐 까짓 거뭐 먹으면 먹는 거지 뭐.
어, 어, 아,
아유, 뭐 북조선에서 여자들이 술 먹으면 뭐 욕먹 욕을 먹어도 대한민국에서는 맥주는 술이 아니랍니다.
음. 아, 음료.
음료수라고 합니다.
그렇지.
사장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리랑tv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오늘도 역시 설경이와 요렇게 떼르르르 네 모였습니다.
미니가.
근데 언니, 요새 우리 너무너무 나는 기분이 너무 좋아.
네. 어. 어, 구독수도 오르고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어, 어 맞아. 조회수가 처음에는 우리가 지금 아리랑tv 영상이 지금 금방 만들어져가지고 얼마 오르지 못했는데 우리 대표님이 전투적으로 홍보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음, 음, 음. 그쵸. 전투적으로.
와, 지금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백 명대 지금 넘어섰어.
음.
그리고 지금 조회수도 막 몇천으로 막 달리고 있고, 예, 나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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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가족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이야. 음.
또 오늘도 역시 이렇게 또 중앙당 강한부동지들만 먹을 수 있는 일단 이 꼭대기에 지금 뭐 뭐, 예.
어. 야, 이 소리가 들리는가 모르겠네. 어.
언니 이게 뭐 전복도 들어가 있네.
예.
그리고 또 이제 이거 뭐지 이거?
어, 낙지.
낙지도 들어가 있고.
그치.
근데 어.
오리와 어, 전복과 낙지 완전 보양식이잖아.
예, 근데 나는 일단은 또 대표님이 또 커튼을 촥 친 차로 그냥 무조건 달려와가지고 이 동네가 도대체 어느 동네요?
응, 응, 응. 야, 부산 연제구 연산동.
아, 응.
어, 연산동에서도 연동시장이라고 있어요. 그 연동시장의 맞은편에 위치한 어, 연산 명오리.
어. 아, 연산 명오리.
어, 명오리. 오리.
그 잘못 들으면 연산 명월관으로 들릴 수 있겠다.
그, 아, 그렇지. 꼭 명, 오리.
어, 어, 어. 명, 명이란 건 아주 유명하다는 뜻에서 명오리인데 여기서도 우리 또 제일 대표적인 이 음식이 뭐 전복, 한방, 무슨 오리, 백숙.
그렇지. 응. 오리. 백수. 백수.
야, 설경이가 북한에서 쓰면 이거 언제 먹어봤겠어.
근데 구이도 너무 맛있다.
아, 구이도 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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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거 보는 순간에 그저 그저 먹고 싶어가지고 침이 아주 꼴깍꼴깍 생기는데, 어, 크, 이거 아주 그냥 우리가 그거 먹으면서 언니 이거 뭐 이렇게 좀 하면 안 될까?
어, 어떡해, 어떡해. 응, 응.
이거 우리 어차피 어, 어, 어.
어, 자, 그러면 이게 또 낙지는 이 채로 먹을 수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잘라줘야 돼.
아, 또 그래도 여성스럽게 또 잘라 먹어야지.
응, 어, 잘라줘야지.
네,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우리 대표님께서 대한민국에 너무너무 맛있는 음식들이 많다고 아리랑 티비를 뭘 주제로 컨셉으로 잡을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다가 설경이가 북한에서 못 먹고 오지 않았습니까?
먹기 좋게. 응, 응. 음.
배고픈 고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설경이한테 대한민국에 너무너무 맛있는 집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를 실감나게 해주기 위해서.
음. 음. 중앙당 간부들만 먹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런 데만 우리 대표님께서 저 맛보이게 해주겠다고 이렇게 맛있는 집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지금 예, 먹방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저는 아주 그냥 출세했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또 오늘 맛있는 또 구독에 또리 또리 우리 또 사랑하는 또 미니 언니랑 같이 그저 요렇게 그저 또 하, 그저 요요 수다도 하지 못했던 그저 수다도 막 돌고 그치 언니?
난리 났어. 정말 대한민국에 잘 왔다는 생각이 들 거야.
어, 너무 대한민국에 온 것도 잘하고 뭐 북한에서 쓰면 언제 무슨 이 뭐 전복을 다 먹어봤겠습니까? 언니 이 새까만 거는 뭐지 이거?
아, 이게 버섯인가? 아, 나도 이거 처음 봤네. 버섯 같은데.
어, 어, 어.
야, 조금 이따 우리 사장님 모셔가지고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어, 사장님 오시면 물어봐야 되겠다. 아, 나 사장님 오시면은 또 물어볼 게 있는데 이게 뭐 닭다리요?
어.
닭다리요 이게?
오리, 아니, 오리집이니까 오리, 오리봉, 봉.
아,
이거는 이 집밖에 없어.
아, 이, 이 집밖에 없어.
음.
언니 말씀하시는 동안에 나는 좀 많이 먹을게요.
아니, 이 찰밥을 또 안 먹어보면 안 돼.
어. 아, 그래 찰밥.
어.
어, 그래 찰밥 먹어야지.
이게 찰밥을 꼭 김에다가 싸 먹어야 되거든.
응.
야, 이것도 맛 안 보면 또 후회한다.
음. 음. 아, 그래, 그냥?
음.
음. 언니가 먼저 드셔봐.
아. 이게 또 이렇게 싸서, 음.
음.
김하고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응.
언니는 그거 잘 어울리는데 자 표현을 하면 어, 어떤 데 표현을 하고 싶어?
깨소금.
깨소금.
응.
아, 그래 그러면은 다 있어.
고소함과 영양이 한꺼번에. 응.
나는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이 어느 오리집에 가도 이, 이 오리봉은 없다고 합니다.
응. 응. 오리봉. 음. 음.
우리 연산 명오리집에 와야만이 오리봉을 맛볼 수 있답니다.
맛볼 수 있지.
이게 십 년 전에 사장님께서 개발을 했다는 건데요.
음. 음. 이게 술안주로도 끝내줘. 술 좋아하시는 애주가 분들은 정말
와, 이게 설경에다가 설경이 여기다 맥주 한 잔 먹으면 크, 좋을 텐데.
아, 맥주 한 잔.
맥주 한 잔 할까? 뭐 까짓 거 뭐 먹으면 먹는 거지 뭐.
어, 어, 아.
아유 뭐 북조선에서 여자들이 술 먹으면 뭐 욕먹 욕을 먹어도 대한민국에서는 맥주는 술이 아니랍니다.
음. 아, 음료.
음료수라고 합니다.
그렇지.
사장님, 네. 저희 맥주 한 병만 주시면 안 될까요?
음.
아유 역시 우리 사장님께서 그저 뭐 이왕 주시는 거 뭐 다 뽑고 주시겠다고 저 맥주를 달라고 하니까 바로 그저 후딱 주십니다. 이게 바로 우리 예, 사장님의 인심이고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 분들의 정입니다.
음. 음.
어. 응. 응.
와, 잘 먹네.
음,
음. 정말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예, 아유, 또, 또 우리 또 어버이 수령님한테 또 이렇게 술을 또 받는 게 또 일어나 정중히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드릴게요. <laughs> 어버이 수령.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제가 전에 어릴 때 별명이 김정일입니다.
아 정말요?
네.
아, 네.
저도 똑같이 인사 고맙습니다.
네. 그저 우리 미니 언니는 설경이하고 붙으면 그저 평양 여자로 변해버립니다. 부산 여자보다도.
닮아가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연산 명월이 집 우리 대박 화이팅! 예. 우리 사장님 부자 되라는 의미에서 우리가 맥주를 먹겠습니다. 오늘 설경동지가 오리다리를 뜯겠습니다. 오리 날개를 뜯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언니는 언니도 다리 하나 들어. 나만 망가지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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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건배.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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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간다. <laughs> 자, 간다.
술이 들어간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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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아, 죽이네.
먹방이 좋은 거는 방송을 하면서 술을 마실 수 있다는 거.
응. 그렇지. 그 누구도 잡아가는 사람이 없어. 북한의 여자가 어, 술을 먹으면 난리가 납니다.
그렇지.
시집도 못 가고요. 그 여자는 아주 이렇게 돼버립니다. 어.
불고기 같아.
음, 너무 너무 맛있어.
음.
음, 나 맛있다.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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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오리봉보다 불고기 맛도 나고. 음.
야, 어,
왜 이게 안주로 끝내주는지가 먹어보면 이해가 있네.
어, 사장님이 이게 십 년 전에 사장님이 만드셨다는데 맥주 안주 죽이네.
음.
오리봉.
음.
오리봉 오리 와 완전 완전 짱.
봉 중에서 최고의 봉은 오리봉.
응. 응. 봉 중에서 최고의 봉은 오리봉.
봉은 오리봉. 그 다음에 따봉.
예, 따봉. 뽕, 뽕. 뽕자 들어가는 노래 없어, 언니? <laughs> 뽕자 들어가는 노래 없어?
뽕 따러
그건 뽕이 아니지.
<laughs> 그 뽕이
가세, 뽕
이건, 이건 봉이에요,
아닌데.
따러 가.
봉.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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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아유, 너무 맛있네. 오늘 언니가 또 이 김에다가 찰밥을 싸서 먹어보라고 하니까.
음. 이건 맛봐야 돼.
자, 음, 찰밥을 이렇게 싸서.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그냥 고소하면서 음, 정말 오리봉 같은 느낌이 하나도 안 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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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음. 네, 여러분, 너무 맛있습니다.
음.
정말 이 코로나 시기에 사장님께서 정말 이렇게 요새 다 경기가 다 힘들잖아.
음. 음.
근데 그래도 우리 위해서 또 미니와 설경이를 위해서 이렇게 정성 어린 이, 응? 한방 오리백숙을 이렇게 정말 해주신다는 게 저는 맛도 맛이지만 나는 사장님의 그 정의 언니 더 맛있고 우리 사장님이 앞으로 부자 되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우리 아리랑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연산의 명월이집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